I'm one of I'm winning. I'm one of I'm winning. Take a look independent, I'm making my money like it's never ending. I took all my losses, I bought with the bosses, I know what it costs, and I'm so independent. Mm? Well, take a look independent, I'm making my money like it's never ending. I took all my losses, I bought with the bosses, I know what it costs, and I'm so independent. Mm?
안녕하십니까, 부광지티씨입니다. 오늘 레이저 용접기를 사용해서 녹제거, 녹제거에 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녹제거에 관해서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영상으로 오늘 정확하게 제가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녹제거를 하기 위해서는 라이너라고 있습니다. 여기 어, 와이어 공급기라고 하죠. 와이어 공급 노즐. 그러니까 이 라이너를 먼저 제거를 해야 됩니다. 보통 뭐 육각렌치는 다 가지고 계실 겁니다. 육각렌치를 사용해서 여기 너트를 풀어주고 요렇게 자 라이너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스템 파이프, 스템 파이프를 빼주십니다. 요 앞에 너트를, 너트를 푼 다음에 살짝 당기시면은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너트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클램프라고 있습니다. 여기 클램프도 여기 육각렌치를 사용하서, 사용하여 요 안쪽에 나사를 풀으시면 제거가 됩니다. 저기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라이너 제거하고 파이프 제거하는 것까지는 아시는데 이 클램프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을 많이 하십니다. 이 클램프를 제거를 하지 않고 사용하게 되면은 이 클램프 앞, 앞쪽에서 간섭이 생기기 때문에 보렌즈 쪽에 과열이 발생됩니다. 과열이 발생되고 계속 녹제거를 하다 보면 경보 알람이 뜨고, 그런 원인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녹제거를 할 때는 이 클램프를 항상 제거를 해 주십시오. 자, 클램프를 제거한 다음에 레이저 클리닝에 대해서 시스템에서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기본적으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화살표 모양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고 어, 레이저 클리닝을 하려고 하면 시스템을 항상 재부팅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계속 버튼 누르시고 전원을 끄고 다시 문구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원을 끄시고 다시 켜주시면 됩니다. 시스템상에 들어와 보시면 레이저 청소 시스템이라고 화면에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바꿔야 될 거는 스캔 폭이랑 최대 출력입니다. 천오백 와트는 스캔 폭을 육십 밀리미터로 설정해 주시고 천이백 와트는 삼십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 주시면 제일 적정한 값입니다. 여기서 설정하는 방법은 기능 설정에 들어가서 기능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스캔 폭, 스캔 폭 클릭하시고 육십, 어, 이 기계는 천오백 와트니까 육십. 오케이. 그 다음에 출력은 최대 출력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최대 출력 천오백 와트. 얘는 천오백 와트 레이저 파워를 가지고 있는 기계이기 때문에 천오백 와트. 오케이. 그 다음에 저장. 그 다음에 불러오기. 되돌리기. 이제 이렇게 시스템상에서 기본적인 세팅 값은 끝났습니다. 또 녹 제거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화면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시연을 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공장에서 거의 삼 년간 녹이 피어 있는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레이저 포인트 보이시나요? 기존에 우리가 레이저 용접을 할 때는 이 레이저 포인트 간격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됐는데 지금은 간격이 많이 늘어난 걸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녹 제거 준비 상태가 끝난 상태입니다. 제가 녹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레이저의 거리에 따라서 어, 레이저 파워가 전해지는 힘 자체가 틀립니다. 모든 레이저는 어, 포커스 거리라고 하죠. 거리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뭐, 그 거리를 측정하는 거는 이 안에 들어가는 포커스 렌즈, 렌즈에 따라서 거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F 센터 백오십을 사용하겠다면 최대 거리는 레이저가 레이저 나오는 포커스 렌즈부터 레이저 빔까지 거리가 백오십 밀리미터 띄워져야 정확하게 빛이 집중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거리를 많이 띄우게 되니까 빛의 힘이 흐트러져서 출력 자체가 매우 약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이 되면은 빛이 집중이 되어 소재의 열 변형이나 뭐 모재 자체에 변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거리를 띄우고 적정한 거리에서 이렇게 클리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녹 제거 기능을 사용해서 이 페인트 자체도 벗길 수가 있는지 제가 한번 간단하게 테스트도 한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거리를 살짝 상하로 조절을 하면서 제거를 하게 됐으면 더 강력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페인트까지 완벽하게 제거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저 용접기로 사용해서 녹 제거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어때? 마음에 드시는가요? 하지만 이 기계는 레이저 용접기를 위해서 태어난 기계입니다. 전문적으로 녹만 제거하시기에는 약간 비드 폭이나 비드 폭 자체나 레이저 파워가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천 와트급으로 레이저 폭 자체가 삼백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레이저 녹 제거기를 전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제가 하나의 방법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부광지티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